음, 여보세요? 나야. 오늘은 어땠어? 나는 그냥 누워 있었어. 오늘 하루 종일 그냥 뒹굴뒹굴했어. 자기는? 아, 바빴구나. 요즘에는 날씨가 선선해서 정말 산책하기에 좋아. 나중에 나랑 같이 산책하자. 어쩌다 생각이 많아져서 밖에 나왔는데 우산이 없어. 비가 내리고 생각할 게 있어서 그냥 너를 막상 마주하면 너가 좋은데 어쩌지? 아, 비 내리네. 오늘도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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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내가 늦은 밤 잠 못 드는 이유가 너라면 너가 일찍 깨는 이유가 나라면 좋겠어. 그러니까 자기 덕분에 잠을 설친다고. 그러니까 자기는 잘 자고 일찍 일어나서 나 놀아줘야 돼. 사랑을 말하고 사랑을 들어도 그저 매일 하는 습관이 아닐까 하고 널 사랑한다는 나의 말과 날 사랑한다는 너의 말이 맞닿아 이어져 있어도 한없이 외롭다는 말을 너는 알까? 응? 갑자기 무슨 오글거리는 말이냐고? 그냥 새벽이라 좀 감성적이게 되는 것 같아. 요즘은 장마철이라 우산 꼭 챙겨야 해. 나처럼 이렇게 비 맞지 말고. 나 바보 아니거든. 여름 감기는 바보도 안 걸린대. 근데 나 좀 걸린 것 같아. <laughs> 이건 바보도 아니고 뭐지. 아무튼 자기는 비 오는 날씨 좋아해? 나는 좋아하는데 많이. 물론 자기가 더 좋아. 음, 나야 뭐 밥 잘 먹고 있지. 음, 사실 다이어트 한다고 단백질 쉐이크만 먹고 있어. 이러다 영양 불균형 오면 어쩌지. 알았어. 그냥 밥 잘 먹고 건강한 돼지가 될게. 자기도 밥 잘 챙겨 먹어야 해. 알았지?
이제 슬슬 더워지는 것 같아. 에어컨 없이 어떻게 살지? 우리 이번 주말에 놀이동산 갈까? 아니면 바닷가 갈까? 아니면 영화 보러 갈까? 가보고 싶은 데 있어? 응? 나랑 있으면 뭐든 좋다고? 지옥이라도 좋다고? 아, 그것까진 아니라고? <laughs> 알았어. 음, 그거 기억나? 내가 겨울에 많이 우울했었잖아. 밥도 잘 안 먹고. 근데 내가 붕어빵 먹고 싶다고 하니까 자기가 머리 말리다 말고 뛰쳐나가서는 붕어빵 사왔잖아. <laughs> 우리 동네에는 안 팔아서 옆 동네까지 가서. 다 식고 얼어붙은 붕어빵인데도 너무 맛있었어. 나 그때 어린애처럼 펑펑 울었잖아. 고마워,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사랑해. 보고 싶다, 많이. 우리 인천 갔을 때 기억해? 그날 많이 추워서 돌아다니지도 못하고 둘이서 계속 붙어 있었잖아. 그때가 그립기도 하네. 물론 지금도 좋지만. 많이 사랑해. 오늘따라 왜 그러냐고? 음, 그냥 좋아서. 이건 좀 진지한 얘긴데, 우리가 언젠가 헤어지고 다시 만났을 때 넌 어땠어? 그 시간들이 난 너무 아팠어. 그리고 나는 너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됐어. 많이 사랑해. 그리고 많이 미안해. 나 이제 너가 연주해줬던 피아노 곡 칠 수 있다? 들어볼래?
어때? 좀 어색하긴 해도 잘 치지? 이 곡 다시 들려주고 싶었어. 우리가 서로에게 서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난 지금도 너무 좋아. 내일도 너랑 같이 전화하고 싶다. 음, 아직도 밖은 많이 어둡네. 아, 우리 자기 뭐 하고 있을까? 음, 그렇구나. 응? 이제 게임한다고? 롤 할 건데 나랑 전화해도 괜찮아? 자기 찐사랑이구나. <laughs> 음, 그러면 카톡으로 할까? 아, 카톡이 좀 더 어렵다고? 하지만 우리 자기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에이. <laughs> 아니면 나랑 듀오 할래? 나 물론 유미밖에 못하긴 한데. 음, 아, 뭐, 힐 잘 써줘도 선녀라고? 에이. <laughs> 음, 자기는 요즘에 힘든 일 없어? 음, 그게 많이 힘들구나. 아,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많이 슬프네. 음, 나는 자기랑 또 바다 보러 가고 싶다. 그냥 멍하니 바다 보면서 손 붙잡고 걷고, 그러다가 해변에 우리 이름도 쓰고, 밤이 될 때까지.
그렇게 있다가 다시 날이 밝으면 또 바다 보러 가는 거야. 음. 하루 종일 바다만 보면 지겨우려나? 그치만 나는 바다 보는 게 좋은걸. 그것도 자기랑 함께라면 더 좋고. 음, 나랑 매일 이렇게 늦게까지 전화해줘서 고마워. 딱히 할 말이 없어도 자기랑 이렇게 전화하는 순간이 너무 좋아. 물론 실제로 만나서 노는 게 더 좋긴 하지만 뭔가 전화하고 있으면 이어지고 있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전화하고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만 끊을게.